평균 수명 백 세를 바라보는 시대가 성큼 다가왔다. 이제 무병장수는 시대를 관통하는 인류의 화두. 사람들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시간과 비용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러나 식생활을 포함한 변화된 생활 습관들로 인해 각종 질병 또한 늘어나고 있는 상황. 특히 성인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는 매년 증가하는 추세다. 그중에서도 당뇨병은 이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질병. 삼십 세 이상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는 질환이 바로 당뇨다. 지난해 국내 당뇨병 환자는 약 이백오십이만 명, 오 년 전보다 오십만 명 증가했다. 환자가 많아지니 진료비도 삼십삼 점 삼 퍼센트나 늘었다. 당뇨병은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음식이다. 때문에 당뇨병에 좋다는 다양한 식품들이 등장하고 당뇨 식품 산업에 대한 규모 역시 날로 커지고 있다. 그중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건강식품이 있었으니 바로 돼지감자다. 당뇨병의 핫 키워드로 떠오른 돼지감자 산업을 들여다본다. 돼지감자 농사를 산업으로까지 이끈 마을이 있다고 한다. 찾아간 곳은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작은 농촌 마을. 학이 많아 학골 마을로 불리던 이곳은 최근 뚱딴지 마을로 더욱 유명해졌다. 뚱딴지란 돼지감자를 다르게 부르는 말. 수많은 관광객이 이곳에 모인 이유 또한 바로 뚱딴지 돼지감자 때문이다. 밭에서 돼지감자를 캐는 것으로 체험 프로그램이 시작된다.
돼지 감자 하면 좀 어떻게 보면 좀 싸구려 가지고.
그렇지, 옛날에는 먹지도 않았지.
그래서 이제 뚱딴지는 이제.
옛날에는 쳐주지도 않았어, 돼지 감자를.
과거 동물 사료 등에나 쓰이던 돼지감자. 그러나 지금은 대우가 좀 달라졌다. 당뇨병 및 다이어트에 좋은 건강식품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찾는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해가 잘 드는 곳이면 어디서나 잘 자라는 돼지감자는 주로 삼, 사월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에 수확한다.
이맛도 저맛도 아니라 심지어는 옆에 있는 돼지한테 얘 일단 너나 먹어라 던져줬다 그래서 돼지감자라는 웃지 못할 이름이 붙여졌고요.
학곡 뚱딴지 마을의 두 번째 체험 코스는 돼지감자로 음식을 만드는 것. 마을 주민들이 직접 체험 프로그램을 짜고 음식의 레시피까지 개발했다.
어, 평소에는 흙도 만질 수 없고 그랬는데 아이들과 함께 시간 내서 흙도 만지고 감자도 캐보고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돼지감자 송편에서부터 전까지 마을의 특산물을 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도록 한 것이다. 관광객들의 반응은 성공적이었다.
너무 맛있어요.
좀 아까 만든 거 맞죠?
네.
직접 만든 거 먹어보신 거 어떠세요?
이거 내가 만든 거예요. 더 새로워요.
음.
겁나게 맛있어요. 이쁘게 만든 한잔 하실래요?
직접 해서 먹어보고 하기 때문에 가장 좋아하죠. 한 달에 한 이천 명 정도 오고, 많이 올 때는 한 삼천 명 정도.
다이어트뿐 아니라 당뇨 환자의 대체 식품으로도 각광받는 돼지 감자. 과연 돼지 감자엔 어떤 성분이 있을까?
돼지 감자에는 이눌린 성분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혈당을 조절하는 데 네, 뛰어난 능력이 있고요.
돼지 감자에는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다. 이눌린은 소화 흡수 과정에서 혈당을 상승시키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이눌린이란 과연 어떤 성분일까?
이 이눌린은 어, 포도당하고 과당이 한 이삼십 개가 결합이 돼 있는데 이게 잘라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일반 감자에 있는 녹말은 잘라져서 분해가 돼서 우리가 흡수가 돼서 이용이 되는데 이건 잘라지지가 않으니까 당으로 이렇게 전환이 안 돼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제 혈당이 올라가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줄어들죠.
이번엔 돼지 감자 덕분에 건강해졌다는 사람을 찾아가 보기로 했다. 꽤 큰 규모로 돼지 감자 농사를 짓고 있는 전남 화순군의 한 농가. 한창 수확 시기를 맞아 마을 주민 여럿이 모여 돼지 감자를 캐고 있었다. 돼지 감자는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나 잘 자라는 품종. 토질 좋기로 유명한 화순 땅에서는 더욱 그렇다고 한다. 지금은 당당히 화순군의 특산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돼지 감자. 덕분에 농가의 규모 또한 커졌지만 처음엔 우여곡절도 많았다는데.
아이고, 아이고.
과거 도시에서 살았던 부부는 몇 년 전 이곳에 터를 잡고 돼지 감자 농사를 짓기 시작했다.
직장에 다녔어요.
음.
그래가지고 여기 엄마는 이천칠 년도에 귀농을 해가지고 혼자 험한 꼴을 다 다니면서 일을 했지.
근데 내일 거 내일 캐면 죽었구만은.
감자는 보통 겨울에 캐는데 돼지 감자는 왜?
돼지 감자는 요, 요때 캐요.
요때가 적기가 딱 맛이 들어가고 좋대요.
맛 또한 일반 감자와는 다르다.
그리고 공기 좋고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지.
그렇다면 돼지감자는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
다른 식품군하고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섭취를 할 때 크게 썰어서 밥에 넣어서 같이 식사 대용으로 하신다던가.
식감이 좋아 생으로 먹거나 여러 가지 조리법으로 즐길 수 있다는 돼지감자. 껍질째 말려 차로 마시면 풍부한 섬유질로 인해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 또 가루를 내 전을 부쳐 먹기도 하는데 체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명절에는 돼지 감자로 떡을 만들어 보자. 이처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돼지 감자. 김금주 씨는 귀농을 시작한 지난 이천칠 년부터 이러한 식단을 꾸려왔다. 돼지 감자의 손질부터 쉽지 않지만 이제는 척척. 그야말로 돼지 감자 전문 요리사가 다 됐다. 즉석에서 만드는 음식뿐 아니라 장아찌나 환, 차로도 만들어 제품화하기도 한다. 그녀가 이 같은 식단을 선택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돼지 감자 전에서부터 밥, 김치, 후식으로 먹는 차까지 이 한상은 오롯이 남편 정승곤 씨를 위한 밥상이다. 귀농을 하기 전 갑자기 남편에게 찾아온 질병.
광주에서 미용실을 하는데
네.
아저씨가 이상하니 몸이 이상하다고 그러길래 뭐 이상해요? 병원을 가보세요. 내가 이제 그랬어요. 그리고 병원을 가던데 당, 당뇨 있다고 해서 오늘 깜짝 놀랐어요.
어느 날 갑자기 남편에게 찾아온 질병, 당뇨. 아내는 아픈 남편을 위해 다양한 식이요법을 연구했다고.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먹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밥상을 완전히 이제 바꿨죠. 그래갖고 이제 돼지 감자로만 우리는 이렇게 장아찌도 해서 먹고 밥도 해서 먹고.
남편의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서 무서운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는 위험한 상황. 부부는 그 길로 도시 생활을 접고 귀농을 선택했다고 한다.
제가 직장에 다닐 때에는 배도 많이 나오고 몸무게가 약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이 있어가지고 어, 돼지 감자를 이제 갈아서도 먹고, 그래서 이렇게 물도 마시고, 그러니까 몸이 차근차근 배 빠더라고요. 몸무게가 뱃살도 빠고. 그래가지고 제일 처음에 내가 병원에 가서 당을 재보니까 삼백팔십삼인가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돼지 감자를 꾸준히 먹으니까는 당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현재는 당이 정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도시에서보다 건강이 좋아졌다고 말하는 정승곤 씨.
확실하게 확인해보기 위해 함께 병원으로 가봤다. 과연 현재 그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 먼저 혈당 측정에 들어갔다. 매 끼니 때마다 챙겨 먹었던 돼지 감자는 그의 몸에서 어떠한 변화를 일으켰을까? 과거 삼백까지 치솟았던 혈당 수치가 현저하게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검사가 이루어지고 드디어 결과가 나왔다.
당뇨가 있으신 지가 지금 몇 년, 거의 한 이천 년도부터니까 거의 지금 한 십오 년, 십육 년 되셨네요.
이천 년도부터서 였다고. 예, 지금, 예.
지금 예, 공복 때는 보통 이 팔십팔에서 뭐 구십팔 뭐 이 정도 백 이하로 잘 조절이 되고 있고요. 특별한 뭐 손발이 저리거나 뭐 없고, 예.
그런 것은 없어요. 예. 뭐 다른 데 뭐 이상은 없어요.
관리, 예, 예, 관리가 잘 되신 것 같습니다.
예.
천연 인슐린으로 불려지면서 최근 돼지 감자의 효능에 대해 활발한 연구까지 이루어졌다. 돼지 감자의 분말이 첨가된 쿠키는 상대적으로 혈당 상승을 억제했으며 돼지 감자 추출물에서는 세포보호 효과를 가짐으로써 당뇨에 긍정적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됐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이 돼지 감자가 좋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가장 갈구하는 것은 먹고 싶은 욕망이에요. 그런데 뭐든지 먹으면은 혈당이 올라가니까 위험해서 이제 다른 혈당이 안 올라가는 음식을 권하게 되는데, 돼지 감자가 바로 이제 그런 목적을 달성을 시켜줘서.
바쁜 일상에 치여 건강을 해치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이제 필수가 된 건강식품. 건강식품 시장이 커지자 관련 기업들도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규모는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왔다. 노인 가구가 늘고 소비 수준이 늘어날수록 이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된다. 이에 발맞춰 농가들도 새로운 변화를 꾀하고 있다.
이제 들어가서 일하시고, 이제 자기가 그 와서 작업 일지 쓰고, 이제 이렇게 해서 가시는 거예요.
체계적인 시스템을 도입, 마을 주민들이 모여 농업을 산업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것인데 단순히 농사를 짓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 차 가공품으로 직접 만들어 판매로까지 이어지게 하는 것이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뚱딴지 마을 기업은 작은 농촌 마을의 경제를 한순간에 바꿔놓았다. 돼지감자 이 차 가공품의 반응이 좋아지자 판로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된 것이다. 이는 마을 주민들의 노력으로 이룩해낸 값진 성과다.
이처럼 돼지감자로 만든 다양한 가공품들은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더욱 높여줘 마을 경제에 큰 보탬이 됐다. 이곳에서 생산하는 돼지감자 가공품은 부침가루, 말린 돼지감자, 차 외에도 장아찌, 떡, 진액 등 종류도 다양하다. 체험객으로 들러 돼지감자 가공품을 구매해간 고객은 인터넷으로 재주문을 하는 고정 고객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하셔서 네, 많이 팔았어요. 많이 사가지고 가시네.
생산지에서 직접 가공품을 사가니 소비자도 안심이다.
재밌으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어.
가시들 다 오신다라니까 좋은 거죠.
이곳이 마을 기업이 되기 전엔 어떤 모습이었을까?
순수하게 그 수도작, 어, 벼를 그 재배하는 그런 그 마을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 뚱딴지 체험마을이 돼갖고 지금은 그 뚱딴지 마을이 어느 정도 정착이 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마을보다는 여기가 그 행복 공동체 지역 만들기 위해서 어, 체험마을이 잘 성공적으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실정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농업도 새로운 경쟁력을 가져야 한다. 단순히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만이 아닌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며 키워나가야 하는 것이다. 바로 이 점에 우리 농업의 미래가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 차 산업인 농림수산업은 이 차 산업으로 분류되는 가공 및 제품 생산으로 이어질 수 있다. 더불어 삼 차 산업인 체험관광으로까지 확대하게 된다면 농가 소득이 극대화될 수 있다. 이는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만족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 모든 산업이 결합된 육 차 산업이야말로 우리 농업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다. 육 차 산업의 기본적인 밑바탕에는 농촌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생산자가 직접 소비자에게 파는 것이다.
입금부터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학곡 뚱딴지 마을은 다양한 판로를 잘 뚫어나가고 있다.
아, 지금 장아찌하고 돼지감자 차가 제일 많이 나가요.
돼지감자 농사를 산업으로 성장시킨 마을 주민들. 그렇다면 이들은 그 전에 어떤 생활을 하고 있었을까?
어, 그냥 농사 지었죠.
농사 졌죠. <laughs> 이제 대파, 뭐 생강 이런 거.
아, 그게 돼지감자가 뭔데? 뚱딴지가 뭔데? 그랬더니 어, 뭐 밭둑에서 나는 뭐 쓸모없는 거였는데 뭐 이러고 설명을 하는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돼지감자가 뭔지 진짜 뚱딴지가 뭔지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주민들이 뜻을 모아 합심하고 지자체의 도움을 받기도 하며 마을은 성장해 나갔다.
농사 규모가 작고 특별한 소득 작목이 없었던 이곳에서 돼지 감자 하나로 마을 경제가 살아난 것이다. 넉넉해진 살림살이 덕에 언제나 웃음꽃이 피는 마을 사람들. 하지만 이들도 처음부터 쉬웠던 건 아니었다.
식품을 그 식품 공장에 경영을 했던 그분들이 이제 금전적으로는 못 도와줘도 우리 장아찌 하는 레시피라든가 이런 이제 레시피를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다. 또 그런 것까지도 이제 자문을 해서 우리가 빨리 자리를 잡은 거예요, 사실은.
이처럼 모르는 분야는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고 마을 기업이 주축이 돼 돼지 감자 스낵 등 새로운 가공품도 연구해 나가고 있다. 이러한 이들의 노력은 다른 농촌 마을들도 주목해야 할 점이다. 건강한 삶이 현대인의 화두인 요즘 새롭게 떠오르는 건강식품 돼지 감자. 이제는 단순한 농업의 개념을 넘어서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이 차 그리고 삼 차 산업으로까지 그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야 한다. 그것이 우리 농업이 가져야 할 비전이며 미래인 것이다.